2024년 3월 16일 저녁 7시 45분. 오늘은 좀 비가 낮에도 내리고 계속 내렸어요. 그래서 지금 비는 안 내리지만 날씨가 좀 기온이 좀 떨어지는 날입니다. 장마철에 밤에는 조금 기온이 좀 떨어지고. 자, 모세가 3살쯤 됐을 때 어린 시절 공주의 양자로 입양이 돼서 왕궁에서 생활하는 모세의 이야기인데요. 야살의 책에는 70장, 야살의 책에 70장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모세가 태어난 지 3년이 되는 해에 파라오 왕이 연회 중에 앉아 있었다. 이 왕의 왕비가 이 이름이에요. 이 이름은 이제 왕의 왕비예요. 왕비가 그의 오른편에 앉았고 공주 바디아가 그의 왼편, 왕의 왼편에 앉았었다. 그 아이 모세가 그녀의 가슴에 기대어 있었다. 브올의 아들 발람과 그 두 아들과 발람, 이제 아주 요거 잘 기억해야 돼요. 발람과 그의 두 아들과 그 나라의 모든 통치자 왕자들이 통치자 왕의 앞에 식탁에 앉아 있었다. 그때 그 아이 모세가 왕의 머리 위에 자신의 손을 뻗어서 왕의 머리로부터 왕의 왕관을 취하여 자신의 머리에 올리더라. 그러니까 모세가 3살짜리가 왕의 왕관을 썼다는 얘기예요. 자기가. 왕과 통치자들이 그 아이가 행한 일을 보고서 왕과 통치자들이 두려워하였다. 서로서로가 옆에 앉은 자에게 놀라움을 표현했다. 왕이 식탁에서 자신 앞에 있던 통치자들에게 말하되 너희는 이 일에 대하여 무엇이라고 말하느냐? 너희는 이 일에 관하여 이 어린아이의 행동에 대하여 이 아이에게 어떤 판결을 내려져야 하느냐? 브올의 아들 발람 그 마술사가 왕과 통치자들 앞에서 대답하며 말하되 이제 기억하소서. 통치자 왕께서 여러 날 전에 꾸었던 꿈, 왕의 종들이 왕에게 해석하였던 그 꿈을 기억하소서. 그러니까 모세가 출생할 때 이제 왕의 꿈을 꾼 거예요. 이 아이는 히브리 자녀들 중 하나입니다. 그 아이 안에는 엘로힘의 영이 있습니다. 나의 주 왕께서는 이 어린아이가 이 일을 지식 없이 행했다고 생각하지 마소서. 그는 히브리 아이입니다. 지혜와 지식이 그와 함께합니다. 비록 그가 어린아이지만 그가 지혜로 이 일을 행한 것이니 애굽의 나라에 자신을 나타낸 것입니다.
모든 히브리인들이 왕자들과 그 귀인들을 속이는 방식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교활하게 행합니다. 왕의 통치자 왕자들과 그의 사람들을 떨게 만들기 위함입니다. 정녕 왕께서 아십니다. 그들의 선조 아브라함이 그렇게 행했습니다. 바벨의 니므롯 왕의 군대를 속였고 그랄의 아비멜렉 왕을 속였습니다. 그가 헷의 자손들 땅에서 가나안의 모든 나라들에게 그렇게 행하였습니다. 여기서 보면 바벨의 니므롯 왕의 군대를 속였고 니므롯 왕의 군대보다는 니므롯 왕의 이제 거짓말해서 이제 아브라함을 바꿔쳤고 또 아브라함이 50세 때 용광로에 들어갔을 때 이제 아브라함이 죽지 않고 살아서 나왔고, 그 다음에 그랄 땅에 가서 또 사라의 오빠 사라가 누이 동생이라 또 속여서 아비멜렉 왕을 속였습니다. 이 얘기예요. 그가 애굽에 내려가서 그의 아내에 관하여서 말하기를 그녀는 나의 누이라. 애굽과 그 통치자들을 이제 잘못 인도하기 위한 이제 거짓말이었다는 거예요. 그의 아들 이삭도 그랄에 내려가서 거기서 그렇게 똑같이 거짓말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 힘이 팔레스타인의 아비멜렉 통치자 왕의 군대를 이겼습니다. 자, 그 또한 팔레스타인 나라를 비틀거리게 만들고자 생각하고 그의 아내 리브가를 그의 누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야곱 역시 그의 형제를 배반해서 그의 장자권과 그의 축복을 그의 손으로부터 빼앗았습니다. 그가 그의 어머니 오빠 라반의 집으로 밧단 아람으로 도망가서 그로부터 그의 딸, 그의 소떼, 그에게 속한 모든 것들을 교활하게 취득하고 달아나서 가나안의 땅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되돌아갔습니다. 그의 아들들이 그들 형제 요셉을 팔았습니다. 그가 애굽으로 내려가 노예가 되었고 12년간 요셉이 26세가 될 때까지, 17살부터 26세가 될 때까지 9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어 경호실장이 집에 노예로 일을 하였고, 감옥에서 3년 동안 요셉이 26세에서 29세까지 감옥에서 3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이전에 파라오가 꿈을 꾸는데 그를 감옥에서 빼내어 그를 애굽의 모든 통치자 왕자들 위에 총리로 올려놓았습니다. 그에게 그의 꿈을 해석하였기 때문입니다. 엘로힘께서 그 온 땅에 기근을 일으키셨고 그가 그의 아버지와 그의 모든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식구들 모두를 데리고 들어와서 야곱 이제 이집트 이주 얘기하는 거예요. 야곱의 이집트 이주 70인 그들에게 돈이나 보상을 받지 않고 부양하였고 노예들을 위해서 애굽인들을 샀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의 통치자 왕이시여 보소서, 이 아이가 애굽에서 그들을 대신하여 일어난 것입니다. 모든 통치자 왕과 재판관을 우습게 여기는 것이며 그들의 행위에 따라서 행하기 위한 것입니다. 만일 이것이 통치자 왕을 기쁘게 해드린다면 우리에게 이제 그의 피를 땅에 쏟으라 하소서. 그가 커서, 그러니까 죽이란 얘기예요. 모세를 죽이란. 그가 커서, 모세가 커서 통치자 왕의 손으로부터 이 나라를 빼앗을까 두렵습니다. 그러니까 잘못하면 모세가 이집트를 빼앗을까 두렵다는 얘기예요. 그가 통치하게 되어 애굽의 희망이 없어질까 두렵습니다. 발람이 통치자 왕에게 말하되 애굽의 모든 재판들과 현인들을 불러주소서. 통치자 왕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아이에게 죽음의 판결이 합당한지 알게 하소서. 그렇다면 우리가 이 아이를 죽일 것입니다. 파라오가 애굽의 모든 현인들을 부르니 그들이 통치자 왕 앞에 나왔다. 야호와의 한 천사도, 이 수호 천사를 얘기하는 거야. 야호와의 한 천사는 수호 천사를 얘기하는 거야. 그들 가운데 같이 나왔으니 그가 애굽의 현인들 중에 하나와 같은 모습이었다. 통치자 왕이 그 현인들에게 말하되 정녕 이 히브리 아이가 이 집에서 행한 일과 발람이 이 일에 관하여 판단한 것을 너희가 들었도다. 이제 너희 또한 판결을 내리라. 이 아이가 행한 행위에 대하여 어떤 판결이 합당하냐? 파라오의 현인들 중 하나가 하나와 같이 생긴 그 천사, 수호 천사가 통치자 왕과 통치자들 앞에 나서서 다음과 같이 대답하며 말했다. 만일 이것이 통치자 왕을 기쁘게 해드린다면 통치자 왕께서 이 아이 앞에 오닉스 보석과 불붙은 석탄을 놓게 하소서. 만일 이 아이 모세가 그의 손을 뻗어서 오닉스 보석을 잡으면 이 아이가 행한 모든 일을 지혜를 가지고 행한 것으로 우리가 알 것이며 우리가 그를 반드시 죽여야 합니다. 그러나 만일 이 아이가 손을 뻗어서 석탄을 잡으면 이 아이가 이 일을 지식 없이 행한 것으로 우리가 알 것이며 이 아이는 살 것입니다. 잘못하면 이제 모세가 죽을 상황이에요.
우리가 그를 반드시 모세를 죽여야 합니다. 그러나 이 아이가 손을 뻗어서 석탄을 잡으면 이제 살 거란 얘기예요. 이 일이 왕과 통치자들 눈에 좋게 보인지라. 그리하여 여호와의 천사의 말대로, 수호 천사의 말대로 통치자 왕이 행하였다. 통치자 왕이 모세 앞에 오닉스 보석과 불붙은 석탄을 가져와 놓게 했다. 그들이 그 아이를 그것들 앞에 두니 모세 앞에 그 오닉스 보석과 석탄, 불붙은 석탄을 갖다 놓으니 그이가 손을 뻗어서 오닉스 보석을 잡으려고 애쓰더라. 그러나 야훼 천사가, 수호 천사가 그의 손을 취하여 석탄 위에 올려놓으니 그 석탄의 불이 그의 손에서 꺼지더라. 모세가 그것을 집어서 올려서 그것을 모세 자신의 입에 넣었다. 모세 입술의 한 부분과 그 혀의 한 부분이 탔다. 된 거죠. 그리하여 그의 입과 혀가 둔하게 되었다. 출애굽기 4장의 10장, 4장의 10절, 모세의 혀가 둔해서 말을 잘 못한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모세가 석탄, 불타는 석탄을 입에 넣어서 그렇게 된 거예요. 왕과 통치자들이 이것을 보고 모세가 왕의 머리로부터 왕관을 벗겨 내린 것에 대해 것이 지혜로 행한 일이 아님을 알았다. 야훼 천사가 모세를 죽음으로부터 지켰다. 왕과 통치자들이 그 아이를 죽이지 않았다. 그리하여 모세가 파라오의 집에 머무르며 자랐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 그 아이가 통치자 왕의 집에 있는 동안에 그가 자주색 옷을 입었고 통치자 왕의 자녀들 가운데서 자라났다. 모세가 왕의 집에서 자랄 때 파라오의 딸 공주 바디아가 모세를 그녀의 아들로 여겼다. 파라오의 모든 식구들이 그를 존귀히 여겼다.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두려워했다. 그가 매일 나가서 고센 땅에 이르렀다. 그곳에 그 형제들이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있었다. 모세가 그들을 매일 보니 그들에게 빵이 부족하고 힘든 노동을 하고 있었다. 모세가 그들에게 물으며 말하되 너희가 어찌 이렇게 매일 노동을 하고 있느냐? 그들이 그들에게 임한 모든 일을 모세에게 말해줬다. 모세가 태어나기 전에 파라오가 그들에게 명한 모든 명령을 말했다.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들을 대적하여 조언한 모든 조언들을 그들이 모세에게 또 말했다. 또한 통치자 왕의 머리에서 그가 통치자 왕의 왕관을 벗겨 내렸을 때 그가 그를 죽이라고 조언한 것에 대한 그 조언한 것을 또한 말했다. 발람이 얘기한 거예요.
모세가 13세에서 15세쯤 되었을 때 이 일들에 대하여 들었을 때 그의 분노가 발람을 대적하여 점화되었다. 모세가 발람을 죽이고자 하였다. 모세가 발람을 죽이려고 노리며 매일 매복하였다. 발람이 모세를 두려워했다. 그와 그의 두 아들들이 일어나서 애굽을 떠났다. 그들이 달아나서 그들의 생명을 구했다. 구스의 통치자 왕 키키아누스에게 구스의 땅으로 그들 스스로 도망갔다. 키키아누스가 통치하는 그쪽 마을로 도망간 거예요. 모세가 왕의 집에, 이집트 왕의 집에 머물며 출입하였다. 여호와께서 그로 파라오의 목전과 그의 모든 종들의 목전과 애굽의 모든 백성들의 목전에 은혜를 입게 하셨다. 그들이 모세를 심히 사랑하였다. 모세가 그 형제들을 보러 고센 땅에 갔던 날에 그가 보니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짐을 지고 힘겨운 노동을 하더라. 이에 모세가 그들로 인하여 슬퍼하였다. 모세가 애굽으로 돌아와 파라오의 집에 이르러 왕 앞에 나갔다. 이제 건의하러 간 거예요. 모세가 왕 앞에 엎드려 절하였다. 모세가 파라오 왕에게 말하되 건의하는 거예요. 나의 주여, 내가 통치자 왕께 간청합니다. 내가 통치자 왕께 작은 부탁을 드리고자 나왔습니다. 나의 얼굴을 공허한 상태로 그냥 떠나보내지 마시고 하니 파라오가 그에게 말하되 말하라 하니라. 모세가 파라오에게 말하되 고센에 있는 통치자 왕들의 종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들의 노동으로부터 쉴 수 있는 한 날을 주소서, 하루를 쉬게 해 주소서 하는 거예요. 왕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말하되 보라, 내가 이 일에 대하여 네 부탁을 허락함으로써 네 얼굴을 들어 올렸느니라. 파라오가 애굽과 고센에 선포하여 지시하되 너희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아, 통치자 왕이 이렇게 말하노니 너희가 6일 동안 너희가 일을 하고 그러나 일곱째 날에 너희가 쉴 것이라. 어떠한 일도 행하지 말라. 너희가 언제나 이렇게 행하라. 통치자 왕과 밧디아의 아들 모세가 명한 대로라. 이렇게 안식일을 지정해 준 거예요. 통치자 왕이 그에게 허락한 이 일을 모세가 기뻐하였다. 모세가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들에게 지시한 대로 그들이 행하였다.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해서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일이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선조들을 위하여 그들을 구하시고 이스라엘 자손들을 기억하기 시작하셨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으니 그의 명성이 온 애굽에 퍼졌다. 모세가 모든 애굽인들의 눈과 이스라엘 모든 자손들의 눈에 위대하게 되었다. 그의 백성들 이스라엘을 위해서 선을 구하고 통치자 왕에게 그들에 관하여 평화의 말을 하였다. 자, 야살의 책의 71장에는 모세가 18살 때에 이제 도주하는 거예요. 도망가는 거예요. 모세가 18세가 되었을 때 그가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보기 원하여 고센 땅에 그들에게로 갔다. 모세가 고센 땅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노동을 하고 있는 곳에 이르렀다. 그가 그들의 짐을 지켜보고 있는데 한 애굽 사람이 그의 히브리인 형제들 중 하나를 때리고 치고 있더라. 친다는 얘기는 좀 심하게 때린다는 얘기예요. 맞은 그 사람이 모세를 보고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그에게 모세에게 달려왔다. 이는 모세가 파라오 집에서 크게 존경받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가 그에게 말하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어주소서. 이 애굽 사람이 밤에 나의 집에 와서 나를 결박하고 내 앞에서 나의 아내에게 들어갔습니다. 그게 겁탈했다는 얘기예요. 이에 이제 그가 나의 아내를 뺏어가고자 합니다. 애굽인이 겁탈 강간한 그 사건이에요. 모세가 이 악한 일을 들었을 때 그의 분노가 애굽인을 향하여 점화되었다. 그가 이 방향 저 방향을 둘러보니 아무도 없었다. 이에 그가 그 애굽인을 치고 죽였다는 얘기예요. 모래 안에 그를 숨겼다. 그 히브리인을 친 그 애굽의 손으로부터 그를 구한 것이었다. 히브리인이 그의 집으로 돌아갔다. 모세는 자신의 집으로, 왕궁의 통치자 집으로 돌아갔다. 그 사람이 집에 돌아왔을 때 그가 그의 아내를 버릴 생각을 했으니 이는 야곱의 집에 그것이 옳지 않게, 그러니까 강간당한 것이 이제 좋은 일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아내가 더럽혀진 후에 어떤 사람도 그녀에게 들어갈 것이 아니기 때문이었다. 그 여인이 나가서 그녀 형제들에게 말하니 그의 형제들이 그를 죽이고자, 처갓집에서 이제 남편을 죽이고자 하는 거예요. 이에 그가 그의 집으로 달아나 도망갔다. 둘째 날에 모세가 그 형제들에게 나가보니 보라 두 사람이 싸우고 있더라. 이에 그가 악한 자에게 말하되 네가 어찌 내 이웃을 때리느냐. 그가 그에게 말하되 누가 너를 우리 위에 통치자 왕이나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어제 애굽인을 죽인 것처럼 나를 죽일 생각이냐 하니 모세가 두려워서 말하되 정녕 이 일이 이제 들켰다 하는 얘기예요. 파라오가 이 일에 대해서 듣고서 모세를 죽이라고 지시하였다. 이에 엘로힘께서 그의 수호 천사를 보내니 그가 파라오 앞에 수호 대장의 모습을 하고 나타났다.
야훼 천사가 그 수호대장의 손으로부터 칼을 취하여 그것으로 그를 막았다. 이는 그 수호대장의 모습이 모세의 모습으로 변했기 때문이다. 야훼 천사가 모세의 오른손을 잡고 그를 애굽으로부터 끌어냈다. 애굽의 국경을 벗어난 곳에 그를 두었으니 40일 여행길이었다. 먼저 멀리 갔네요. 그 형제 아론만 홀로 애굽 땅에 머물렀다. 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예언하며 말하되 너희들이 선조들이 야호와의 엘로힘께서 이렇게 말하시도다. 너희 각 사람은 그의 눈에 가증한 것들을 버리라. 애굽의 우상들로부터 너희 자신을 더럽히지 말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이 반역하고 그때 아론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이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시고자 생각하셨다. 그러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셨던 언약을 기억하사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 그 당시에 파라오 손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대적하여 계속 가혹하게 대하였다. 그가 그들을 힘들게 하고 억압하였으니 엘로힘께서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후대하시기까지 그리하였다. 이렇게. 자, 모세가 18세 도망을 가가지고 어디를 도망갔냐면 그때 구스의 자손들이 동쪽의 자손들과 아람 사이에 큰 전쟁이 있었다. 그들이 구스 통치자 왕의 손 아래 있었는데 그를 대항하여 반역했다. 구스의 통치자 왕 키키아누스가 구스의 모든 자손들과 함께 나갔으니 모래처럼 많은 백성이었다. 그가 아람과 동쪽의 자손들과 싸우기 위해서 나아갔는데 그들을 정복하기 위해 키키아누스가 나가면서 마술사 발람과 그의 두 아들을 남겨두었으니 성읍과 그 땅의 백성들 중에서 가장 낮은 부류의 사람들을 지키도록 함이었다. 키키아누스가 아람의 동쪽의 자손들에게 나가서 그들과 싸우고 그들을 쳤다. 그들 모두가 키키아누스와 그의 백성들 앞에서 부상을 입고 쓰러졌다. 그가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취하고 처음과 같이 그들을 자신의 아래 두었다. 그가 평상시처럼 그들로부터 조공을 취하고자 그들 땅에 진영을 세웠다. 부대를 이제 주둔시킨 거예요. 구스의 통치자 왕이 성읍과 성읍의 가난한 자들을 지키라고 남겨두었던 브올의 아들 발람이 일어나 그 땅의 백성들에게 키키아누스 통치자 왕을 대적하여 반역하라고 조언하였다. 그가 돌아올 때 성읍으로 돌아오지 못하게 하라고 조언하였다. 이제 이놈이, 이 발람이 이제 반역도 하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이에 그 땅의 백성들이 그의 말을 듣고 그에게 맹세하고 그를 자기들을 주관할 통치자 왕으로 삼았다. 그의 두 아들을 군대 장관으로 삼았다. 그들이 일어나서 성읍의 두 모퉁이의 성벽을 높였다. 그들이 매우 견고하게 건설하였다. 셋째 모퉁이에 그들이 마법과 주술을 이용하여 많은 뱀들을 모았다. 이렇게 그들이 성읍을 요새화하고 그 안에 거했다. 누구도 나가지 않았고 들어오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아주 성 뒤쪽으로는 뱀을 이렇게 이제 해놨어요. 못 들어오게. 키키아노스는 아람의 동쪽과 자손들과 싸우고 이전처럼 그들을 정복했다. 그들이 그에게 평상시에 조공을 바쳤다. 그들이 나가서 그의 땅으로 되돌아왔다. 구스의 통치자 왕 키키아노스가 그의 성읍으로 가까이 나갔다. 모든 군대들이 장관들이 그와 함께했다. 그들이 눈을 들어보니 성읍의 성벽이 매우 높이 건설되었더라. 이에 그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놀랐다. 그들이 서로에게 말하되 우리가 전투에서 지체되는 것을 그들이 보고서 크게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행한 것이라. 가나안의 통치자 왕자들이 그들과 싸우러 올까봐 성벽을 높이고 성읍을 요새화한 것이라 하였다. 통치자 왕과 군대들이 이 성읍의 문에 다가 올려다보니 보라, 성읍의 모든 문들이 닫혔더라. 그들이 보초병들에 소리쳐서 말하되 우리를 위해 문을 열어라. 우리가 성읍 안으로 들어가게 하라. 보초병들이 마술사 발람 그들이 통치자 왕의 지시에 따라서 그들에게 문 열기를 거절했다. 그들이 그들로 성읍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그들을 괴롭혔다. 그들이 성문 앞에 맞은편에 있는 그들과 전투를 벌이니 그날 키키아노스의 군대 130명이 쓰러졌다. 그 다음 날 그들이 계속 싸웠으니 그들이 강 쪽에서 싸웠다. 그들이 강을 건너려고 했었지만 그렇게 할 수가 없었다. 그들 중 일부가 구렁텅이에 구덩이에 빠져 죽었다. 이에 통치자 왕이 그들에게 뗏목을 이루기 위해서 나무들을 아래로 던지라고 지시했다. 그것으로 그들이 건너가기 위함이었다. 이에 그들이 그렇게 행하였다. 그들이 그 도랑을 이루었을 때 그 물들이 기구들에 의해서 돌았다. 빙빙 돌았는 거예요. 이에 10개 뗏목을 타고 있던 200명이 물에 빠졌다. 셋째 날에는 그들이 뱀이 있는 곳으로 싸우기 위해서 나갔다. 그러나 그들이 거기에 접근할 수가 없었다. 이는 그 뱀, 독사가 그들 중에 170명을 죽였기 때문이었다. 그들이 구스와 싸우는 것을 멈추고 구스를 9년 동안 포위했다. 구스를 9년 동안 포위, 성을 포위한 거예요. 아무도 들어오거나 나가지 못했다. 그들이 구스를 포위하고 있을 때에 한편 모세는 애굽인들을 죽인 것으로 인해서 그를 죽이고자 하는 파라오 왕으로부터 애굽으로부터 달아났다.
모세가 파라오의 앞에서 도망쳐서 애굽으로부터 달아났을 때 그의 나이가 18세였다. 그가 달아나서 키키아누스의 군대 부대에 피신했다. 그때 그들은 구스를 포위하고 성을 포위하고 있었던 거예요. 모세가 구스의 통치자 왕 키키아누스의 진영에 9년 동안 있었다. 그들이 구스를 포위하고 있는 동안에 언제나 모세가 그들과 함께 했다. 통치자 왕과 통치자 왕자들과 모든 군인들이 모세를 사랑했다. 이는 그가 크며 존귀했기 때문에였다. 그의 위상이 한 마리 웅장한 사자와 같았다. 그의 얼굴은 태양과 같았고 그의 힘은 사자의 힘과 같았으며 그가 통치자 왕에게 조언자였다. 9년이 끝났을 때, 그러니까 9년 동안 했을 키키아누스가 치명적인 질병에 걸려서 이제 병으로 사망을 했어요. 이때 7일째 되는 날에 그가 죽었다. 그의 종들이 그를 방부 처리하고 그를 옮겨서 애굽의 땅의 북쪽으로 향하는 성읍을 맞은편에 그를 묻었다. 그들이 그가 묻힌 곳 위로 품위 있고 견고하고 높은 곳을 세우고 그 아래 큰 돌을 놓았다. 통치자 왕의 서기관들이 그 돌 위에 그들이 통치자 왕 키키아누스의 모든 업적과 그가 싸웠던 그의 모든 전쟁들을 이제 비석에 새겨 넣었다는 거예요. 보라, 그것이 오늘날까지 거기에 기록되어 있느니라. 구스의 통치자 왕 키키아누스가 죽은 후에 그의 사람들과 군대들이 그 전쟁으로 인해서 크게 비통해했다. 그들이 서로에게 말하되 우리가 이때 무엇을 해야 할지 우리에게 조언을 하라. 우리가 우리의 집을 떠나서 이 광야에서 9년 동안 살았도다, 거주했도다. 그러니까 이 성을 뺏으려고 9년 동안 야영 생활했다는 얘기예요. 만일 우리가 저 성읍을 향하여 싸운다면 우리 중에 많은 사람이 부상을 당하거나 죽을 것이요. 비록 우리가 그들을 포위하며 여기에 머문다 해도 우리도 역시 죽을 것이다. 이제 아람의 모든 통치자 왕자들과 동쪽의 자손들이 우리 통치자 왕이 죽었다는 것을 들었으니 그들이 적대적 방식으로 우리를 갑자기 공격할 것이요. 그들이 우리와 싸우고 우리 중에 한 사람도 남기지 않을 것이라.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우리 위에 한 통치자를 왕을 세우자. 저 성읍이 우리에게 넘겨질 때까지 이 포위 상태로 머물자. 이렇게 그들이 키키아노스의 군대 중에 한 사람을 선택하여 통치자 왕을 삼고자 하였다. 그들이 통치할 사람으로 모세 같은 자가 없었다. 이에 그들이 서둘러서 각 사람의 자신의 옷을 벗어서 그것을 땅 위에 던져 크게 쌓아 올리고 모세를 그 위에 통치자 왕으로 세웠다. 그들이 일어나서 나팔을 불고 그 앞에서 외치며 말하되 통치자 왕이시여 만세수하옵소서, 통치자 왕이시여 만세수하옵소서. 모든 백성이 귀인들이 그의 통치자 왕비 아도니아 키키아누스의 아내 구스인을 아내로 줄 것을 통치자 모세에게 맹세했다. 그리고 그들이 그날 모세로 그들 위에 통치자 왕으로 삼았다.
구스의 모든 백성들이 그날 선포하여 말하되 모든 사람은 모세에게 그가 소유한 것 중에서 무엇인가를 주어야 한다고 하였다. 그들이 그 둔턱에 시트 하나를 펼치고 모든 사람들이 각자가 가진 것 중에서 무엇인가를 거기에 던졌으니 어떤 이는 금귀걸이, 어떤 이는 주화를 던졌고 또한 구스의 자손들이 그 둔턱 위에 모세에게 오닉스 보석과 베델리움 진주와 마블 구슬을 던졌다. 은과 금도 매우 많았다. 이에 모세가 모든 은과 금, 모든 그릇, 비델리엄과 오닉스를 취하였으니 구스의 모든 자손들이 그에게 준 것들이라. 그가 그것을 그의 보물함에 보관하였다. 그날 구스의 통치자 왕 키키아누스를 대신하여 모세가 구스의 자손들을 통치하였다. 모세가 27세 구스의 통치자가 되었다. 이렇게 해서 모세가 앞으로 40년 동안 구스를 통치하는 통치자로서 근무를 한다 하는 얘기, 예, 여기까지.